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8일 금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19장 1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제 본문 잘 묵상하셨죠? 어제 본문 할 때 말씀드렸지만 어제와 오늘은 이어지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이 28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29, 30 하면 4월달 끝나는데 저희가 5월달에 되면 이제 5월달에 EQ, 200하고 QT를 같이 하는 걸 하기 때문에 민수기가 이제 마무리되어져 가는 과정입니다. 사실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19장이 지나고 20장이 되면 시간이 한참 흘러요. 한 30, 보통 얘기할 때 38년 얘기하는데 38년 정도 시간이 흐른 상태를 이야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이 민수기의 광야에서의 그 활동들의 전반부는 오늘 이 19장으로 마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20장부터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몇 년 상황들에 대해서 나오는 거죠. 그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이제 20장에 나오는 아론의 죽음 이런 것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 것들 염두에 두고 19장까지 하면 광야로 들어가서 얼마 안 돼서 그런 일들은 다 마무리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내용상 한번 숨 쉬었다가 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제에 이어서 한번 묵상을 해볼게요. 어제 붉은 암송아지를 데려다가 흠없고 또 멍에를 메어보지 않고 온전한 암송아지를 태워서 거기에 백향목, 우슬초, 홍색실을 넣어서 재를 만들어서 그 재를 탄 물, 이것으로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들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정결하게 하는 그 물을 어디다 쓸 거냐고요. 누구한테 쓸 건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경을 꼼꼼하게 읽고 성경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읽으면 재미있어요. 아무 이유도 없이 만들어라, 뿌려라 이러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이유와 방법들을 다 설명해 주시거든요. 그렇게 좀 꼼꼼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읽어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너는 목사니까 그게 재밌지만 우리는 재미없다 라고 <laughs> 이야기하신다면 그래도 목사가 아니어도 성경 말씀 재미있게 읽으시는 분들 많이 있으니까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말씀이 좀 더 친숙해지고 재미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깊이 묵상하고 많은 내용을 알고 정말 많은 묵상을 하는 건 나중에 하더라도 아, 성경이 참 읽을만 하네, 그럼 재미는 있구나 라는 정도만 알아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차원에서 오늘 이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암송아지채를 통해서 만든 이 정결하게 하는 물을 누구한테 쓸 거냐? 오늘 11절 보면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진 사람은 부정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날은 장례 이런 문화가 원체 잘 발달돼 있어서 실제로 이렇게 죽은 사람을 만지고 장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안 만져도 장례를 끝내는 경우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는 달랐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시체를 만진 사람은 7일 동안 부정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또 14절에 보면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장막에서 사람이 죽었다. 그러니까 집에서 텐트인 거죠. 거기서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하느냐에 관한 것들 이야기해 주고요. 16절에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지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딱 눈치채셨죠? 아, 어떤 경우에 부정해지는 거예요? 시체를 만지면, 죽은 자, 죽은 것을 만지면 부정해지는 겁니다. 부정해질 만한 이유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는데 굳이 하나님께서 이 죽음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죽음은 그 생명에 반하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죽음도 물론 이러니와 이 영적인 죽음조차 하나님의 이런 생명의 원리에 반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대척점에 서 있는 죽음이야말로 가장 부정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이 왜 부정합니까? 죽은 사람은 수명이 다해서 죽었거나 혹은 여러 가지 질병이나 사고 때문에 죽은 거고, 그 죽은 사람을 장사 지내는 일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 자체가 이런 부정한 것이 아니라 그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의 상태를 의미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을 만진 사람은 7일 동안 부정을 해요. 그래서 그 부정한 것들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암송아지를 뿌린 재를, 그 정결하게 하는 물을 이렇게 뿌림을 받아야 그것이 해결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한 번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3일째에 한 번, 7일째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장막에서 사람이 죽었을 때는요, 장막에 들어간 자, 장막에 있었던 사람, 뚜껑을 덮어놓지 않은 그릇까지도 다 부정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죽음의 이 힘이, 죽음의 기운이 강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이 죽은 사람 어떤 무슨 영적인 기운을 확 뿜어내거나 뭐 그래서 부정하다 이런 게 아니에요. 죽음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과 대척점에 있기 때문에 그 죽음을 경험하고 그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이 다 부정하게 되니까 그 부정을 씻고 생명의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라는 그런 의미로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그 죽은 사람들의 이 시신을 만져본 적이 있습니다. 대부분 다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까요? 없으신 분들도 많이 있으시겠죠? 직업적 특성이기도 한데 예전에 이제 시골에서 좀 사역을 할 때가 있었는데 그곳 장로님들은 성도들 중에 이제 돌아가신 분이 나오면 그 당시의 관례에 따라 직접 염을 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때 전도사였는데 저를 데리고 가셔서 염하는 걸 배우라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염을 직접 가서 해보기도 하고 시신을 닦아내고 또 이렇게 묻기도 하고 이렇게 뭐 수의도 입히고 이런 것들을 직접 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 번 했었고 또 임종을 지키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죽어가는 과정들을 함께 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슬픕니다. 우울하고요. 가슴이 답답하고 먹먹합니다. 이것이 죽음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기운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죽으면 우리는 호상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런데 예전에 제가 본 어떤 영화에 보면 나이 많아 죽은 어떤 어르신이 나이 많아 돌아가셨는데 사람들이 장례식 가서 그러는 거예요. 아유, 그제 그 정도 사셨으면 호상이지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돌아가신 분의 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에 호상이라는 게 어딨냐고. 세상에 좋은 죽음이라는 게 어딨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 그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두 번 다시 호상이라는 말을 입에 담지 않습니다. 세상에 좋은 죽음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죽음이 모든 것의 끝은 아니라고 이야기하지만 죽음의 그 순간 또 그 죽음의 기운을 느끼는 사람들, 뚜껑 덮지 않은 그릇조차 그 죽음의 영향력 안에 있게 된다. 다시 말해서 부정하게 된다. 그래서 그 부정을 씻어야 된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씻어내는 방법이 뭐라는 거예요? 어제 묵상했던 암송아지를 태운 재를 흐르는 물을, 고여있는 물이 아닙니다. 흐르는 물을 떠다가 거기다 그 재를 담아서 그 재를 뿌리는 겁니다. 그냥 뿌리는 방법도 있고 우슬초를 가져다가 뿌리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그 부정을 씻어내라는 거예요. 그 핵심은 뭐냐면 그 부정을 씻어내는 것, 그래서 다시 정결하게 되는 것, 이걸 말하는 겁니다. 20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결하게 하는 물을 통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부정을 씻어내고 깨끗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래야 공동체 안에 소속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정결하게 하는 물, 부정을 씻게 하는 물, 그리고 거기 들어가는 암소의 재, 이게 뭘 말한다고요? 예수님을 말한다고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부정함이 씻어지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용서받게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그러므로 공동체 일원으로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부정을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된다. 공동체가 망하는 길이다 라고 내내 말씀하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반역을 하고 또 제사장들, 레위인들은 제사장의 이 자리와 권위를 넘보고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정비해 주시면서 이제 부정을 씻을 수 있는 방법, 속죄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주셨고 이것은 오늘날 예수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어진다는 겁니다. 22절에 보세요. 22절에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부정한 자가 만지는 모든 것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부정하게 된다고요. 이게 뭡니까? 죄의 전염과 오염입니다. 죄는 끊임없이 공동체를 타락하게 하고 또 여러 가지 것들을 부정하게 만든 거죠. 아담이 범죄했을 때 아담만 저주를 받았습니까? 아니요. 자연과 모든 것들이 함께 저주를 받게 된 겁니다. 그러니 부정한 사람이 만지는 것도 부정해지고 부정한 부정하게 된 그것을 만지는 사람도 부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부정한 사람이 볼펜을 만졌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이 볼펜을 또 만졌어요. 그 같이 부정해진다는 거죠. 이게 뭡니까? 오염과 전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려면 이 부정이 깨끗하게 씻어지지 않고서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거룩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거룩은 죄가 없는 상태라니까요. 근데 죄에 빠진 사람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요? 없지요. 그러니 누가 필요합니까? 예수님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하는 거고요. 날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서 자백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이유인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구절절하게 암송아지 재 만드는 방법, 정결하게 하는 의식, 물을 어떻게 뿌려라, 뭘로 뿌려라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뭡니까? 나는 너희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 이거잖아요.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 편에서 볼 때 굳이 뭐하러 사람들하고 이 말썽 많고 불만 많고 원망 많고 죄 많고 부정한 사람들과 동행하고 싶으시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하고 싶다는 거예요. 너희와 함께 하기를 원해. 내가 너희를 사랑해. 그러니 너희의 부정을 씻어줄 방법이 이러이러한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고 오늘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게 된 겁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사랑, 그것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우리와 함께 동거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의 표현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결국 알아야 할 것은 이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암송아지를 태울 때 넣는 재료는 재료가 아닌 것은 1번 우슬초, 2번 백향목, 3번 홍색실, 4번 청색실. 정답은 뭡니까? 4번 청색실. <laughs> 이런 거 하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건 신학대학원 들어갈 때 성경 문제로 나오는 거지 우리들의 삶에 필요한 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들의 삶에 진짜 필요한 건 뭐냐고요? 아, 내가 정결하게 되어서 깨끗하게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런 은혜를 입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동거하는 삶, 매일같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이 중요하고 그게 필요하다라는 걸 깨닫는 거라고요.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그걸 원하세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걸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말씀을 읽을수록 더 내 죄가 깨달아져야 되고, 말씀을 읽을수록 더 예수님이 필요해야 되고, 말씀을 읽을수록 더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져야 되는 겁니다. 그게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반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맨날 말씀 읽으라고 하고 기도하라고 하고 묵상하라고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과 또 제가 하나님 말씀을 더 많이 읽고 묵상하고 우리들의 죄에 더 민감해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이 얼마나 필요하신 분인지 깨닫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주일에 제가 설교했던 거 기억나시죠? 예수님이 필요하기 위한 조건이 뭐라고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예수님이 더 필요하게 되고, 그리고 그 죄를 멀리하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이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 거구나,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이 필요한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더 예수님을 구하고 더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 장막에서 죽은 자를 죽은 곳에 들어가는 사람, 그 그릇까지, 들에서 부정하게 된 사람들까지 죽음의 영향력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하다고 하십니다. 생명의 하나님과 대척점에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죽음의 자리에 있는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명의 자리에 있는지 돌아봅니다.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죽음의 자리에 있고 부정한 자리에 있고 죄의 자리에 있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시 깨끗하게 정결하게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통하여서 다시 회복시켜 주셨사오니 날마다 그 은혜를 간구하며 예수님을 더욱더 사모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하고 또 예수님과 함께 거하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많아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